네, 안녕하세요. 차트선생입니다. 자, 소룩스 말씀드렸던 것처럼 연상 달리고 있죠. 어, 누가 욕했어도 이거는 육 연상, 칠 연상 갈 수밖에 없다. 그럼 우리 월요일에 월요일에 무조건적으로 어떻게 해야 된다? 매수해야겠죠. 요거 분명히 이 거래 그거 있습니다. 거래 정지 하루 당하면은, 거래 정지 예고 있으면은 요거 단기적으로 매도 물량이 좀 나올 수 있어요. 왜냐면은 이 거래 정지 그냥 하루 당하는 거거든요. 근데 잘 모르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보시면은 이쪽에서 뭐라고 나오죠? 거래소 공시에 자, 투자 위험 종목 지정 예고, 그리고 매매거래 정지 예고가 나왔죠. 자, 요즘 읽어보면 진짜 별거 아니거든요. 보시면은 어차피 이거는 거래정지 예고일인데 이거 거래정지 될 겁니다. 왜? 또 연상 갈 거니까. 그러면은 요거 뜨면서 이제 일월 이일이죠. 일월 이일에 무조건 상한가 갈 텐데 이때 잠깐 풀릴 수 있어요. 음, 잠깐 풀릴 수 있다. 요 기회 절대로 놓치시면 안 됩니다. 어차피 이거 연상 칠 연상까지 예상되는 부분이고 칠 연상 후에 박살 날 겁니다. 박살 나는데 이 박살 난 후에 들어가는 건 의미 없어요. 무조건 연상 때 잡아야 됩니다. 잡으면은 그냥 바로 다음날 삼십 퍼센트 수익이 날 수 있는 거예요. 그만큼 지금 중요한 자리고 일월 이일 대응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다. 분명히 거래정지 달 겁니다. 왜? 무조건 상한가 가니까. 요거 패턴 뭐라 그랬어요? 노터스 패턴이라 했습니다. 일 대 팔 노터스 패턴. 자, 육연상 패턴인데 지금 얘네 몇이에요? 일 대 십사죠. 그죠? 결과적으로 시-, 시가총액이 얘네보다 더 낮아졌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딱 권리락이 뜨는 순간 시가총액이 몇 토막 나요? 구분, 구분의 일 토막 나죠. 시가총액이. 그러면은 원래 천억짜리였던 주식은 얼마 되는 겁니까? 거의 백억 되는 거예요. 굉장히 가벼워지기 때문에 요, 요 효과로, 연상 효과로 가는 건데, 자, 시가총액이 백억으로 줄어들기 때문에 어떻게? 시가총액 가벼워진다. 그래서 이게 연속 상한가로 올라가는 건데, 중요한 건 신주가 상장될 때 어떻게 돼요? 신주가 상장될 때 다시 시가총액이 돌아오죠. 일 대 팔 무상증자면은 단기적으로 우리가 권리락이 뜨면서 시가총액 자체를 늘릴 수가 없잖아요. 예를 들어서 내가 일 대, 일 대 이 무상증자 한다고 주식을 두 주 더 주면서 시가총액을 늘리는 건 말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권리락 뜨면서 시가총액을 줄여야 되기 때문에 주가가 구분의 일 토막 나는 거거든요. 일 토막 나면서 이 여덟 주가 들어올 때, 일 대 팔이니까 여덟 주가 들어올 때까지 시가총액이 구분의 일 토막 난다. 이때까지 주가 폭등하는 거고, 신주가 들어올 때, 여덟 주가 들어올 때는 다시 시총이 원래대로 돌아오면서 주식이 계좌로 입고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러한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잘 이해하셔야 되는데 이해를 잘 못하시는 부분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사실상 지금 들어가는 거는 굉장히 위험해요. 위험한데 이미 얘네들은 육연상, 칠연상 패턴으로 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누가? 소룩스가. 그래서 지금 구간에서는 우리가 무조건적으로 어떻게 된다? 매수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육연상, 칠연상 반드시 갈 수밖에 없습니다. 왜? 이거는 뭐예요? 이거는 작전이기 때문에.
작전이기 때문에. 그리고 나서 분명히 소룩스 들고 있는 분들 있잖아요. 이분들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권리공매도 있죠. 권리공매도 쳐서 무조건 매도해야 됩니다. 이거 패턴 어떻게 할 거냐면은 먼저 보세요. 연상 갈 거고요. 바이오스텝, 얘네가 원래 노터스란 말이에요. 바이오스텝 노터스인데, 자, 올라갔다 어떻게 육연상 갔다가 박살나죠. 근데 얘네들은 더 갈 겁니다. 누구? 소룩스는 더 갈 거예요. 그럼 우리 언제 잡아야 돼요? 이때! 이때 반드시 잡아야 됩니다. 타점 잡아야 돼요. 이거 자, 이거 시가 베팅 할 겁니다. 시가 베팅 할 거고, 물론 또 점상 시작하겠지만 잠깐 풀릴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잠깐 풀릴 수가 있다. 잠깐 풀릴 수가 있으니까 요 기회 절대 놓치지 말자. 제가 모니터링 하고 있을 겁니다. 우리 이 점상한가에 살려고 했는데 못 샀어요. 선순위 체결해도 거래가 안 붙었단 말이야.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이게 거래가 안, 아예 거래 나오지가 매물이 안 나와요. 보면은 보세요. 거래량 몇입니까? 거래량 보면 만 이천. 몇이에요? 거래량 사천. 거래량 자체가 안 나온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매수를 할 수 없는데 중요한 부분이 뭐냐면요. 요거 한번 분명히 풀립니다. 이때 매수해야 돼요. 근데 여러분 직장인이잖아요. 직장인. 점상에 걸어놓기 무섭잖아요. 그죠? 무섭죠. 그러니까 제가 텔레그램방 있어요. 텔레그램 들어오시면은 어차피 소룩스 집중 타겟입니다. 이거 화요일에 집중 타겟이에요. 계속 보고 있을 겁니다. 제가 딱 풀리면은 신호 드릴게요. 신호 드릴게요. 그때 매수 타점 잡아가시면 돼요. 그러면 이거 앞으로 사 연상, 삼 연상 더 남았죠. 이거 충분히 먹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 못 잡았다고 하더라도 다음날 시가도 노리면 돼요. 우리가 지금 구간에서 어차피 소룩스가 지금 시가총액 얼마입니까? 아직도 사백억이라는 거예요. 사백억. 몇 연상 갔어요? 지금? 삼 연상 갔어요. 근데도 사백억이에요. 여기서 대주주 지분을 빼면 얼마예요? 이백억이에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거의 지금 뭐가 없다? 매물 자체가 없다. 그래서 이거는 우리가 빠르게 빠르게 매수해서 수익 챙겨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하나 말씀드립니다. 큰 금액으로 하면 안 되고요. 지금 이 구간에서 오백 아니면 천만 원 요 정도 자금 있으신 분들은 요 금액으로 하시면 되고, 내가 자금이 많다 하시면 좀 더 하셔도 되는데 대부분 아마 한 이백에서 삼백만 원 정도로 하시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데 반드시 올라갈 때 매수해야 됩니다. 여러분 하나 생각하세요. 주식은요, 상승할 때 더 상승 탄력을 받아요. 내려갈 때 어떻게? 내려갈 때 사면 안 됩니다. 주식은 올라갈 때 사는 거예요. 항상 여러분 후회하잖아요. 올라 급등하다가 눌린 종목 산다고 했다가 어떻게 더 빠지잖아요. 그죠? 절대로 내려갈 땐 사면 안 되고요. 올라갈 때 사셔야 돼요. 올라갈 때 사서 올라갈 때 매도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요거 공일공 구이공일 자 육삼이구, 자, 이쪽으로 반드시 쏘라고 한 글자 남겨주셔서 요거 대응 전략 받아가세요. 분명한 건, 분명한 것은 텔레그램 방에서 제가 신호 드릴 겁니다. 매수 사인. 그리고 소룩스 들고 있는 분들 잘 들으세요. 소룩스 들고 있는 분들은 반드시 뭐 해야 된다? 권리공매도 해야 됩니다. 권리공매도. 권리공매도 뭐예요? 어차피 얘네 신주 상장되면 빠질 수밖에 없어요. 이렇게 된다고요. 이렇게 됩니다. 하한가로 바뀔 수밖에 없습니다. 왜? 소룩스 보면은 신주가 일억 삼천 주가 상장됩니다.
일 점 삼억 주가 상장돼요. 결과적으로 권리락 뜬 가격 천팔백삼십 원보다 어차피 주가가 위에서 시작하게 된다라면은 점하로 바뀔 수밖에 없습니다. 점하. 왜? 일억 삼억 주가, 일 점 삼억 주가 전부 다 수익이라고요. 누가 안 팔겠습니까? 다 팔라고, 서로 팔라고 할 거예요. 근데 서로 팔려고 하는데 조금 더 비싸게 팔아야 된다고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조금 더 비싸게 팔아야 됩니다. 뭐를? 소룩스를. 권리 공매도. 무증, 무증 받으신 분들은 무조건 좀 비싸게 팔아, 남들보다 비싸게 팔아야 된다. 근데 이거를 엠티에스로 절대 못 팝니다. 여러분들 이거 에이치티에스로 권리공매도 신청해야 되고요. 이 권리공매도 신청하는 방법 여러분들이 모르기 때문에 제가 이 증권사별로, 자, 키움 그리고 미래 요거 두 개 준비했고요. 다른 증권사도 요청해 주시면은 제가 알아보고 하는 법 알려, 알려드릴게요. 지금 키움과 미래 권리공매도 신청할 수 있고요. 에이치티에스로 해야 됩니다. 요거 방법 제가 담아놨으니까 반드시 이 대응 전략 자료 받아가셔서 체크해 보셔라. 자, 우리 선순위 체결은 어쩔 수 없이 실패했습니다. 선순위 체결은 실패했는데 선순위 체결 걸어놨어요. 근데 자금이 막 오억 걸어놓고 십억 걸어놓은 사람들이 먼저 체결되는 거기 때문에 우리 막 오백만 원, 천만 원 자금력으로 선순위 체결이 안 됐다. 왜? 거래량이 안 붙었기 때문에. 그럼 우리 지금 뭐라도 잘해야 돼요. 권리 공매도라도 잘해야 됩니다. 권리 공매도 무슨 말인지 알겠죠? 권리 공매도라도 잘 해야지 남들보다 이 거래를 빨리 매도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보통 우리가 추가 상장 되잖아요. 추가 상장. 유상증자든 무상증자든 추가 상장 되면은 이 거래일 전에 매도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매도를 못한 사람들이 많아요. 왜? 이 권리공매도를 모르기 때문에. 키움과 미래 제가 준비해 놨고요. 권리공매도 반드시 권리공매도 반드시 시작해서 점하로 가도 여러분 먼저 팔고 나갈 수 있다라면은 오십 퍼센트 수익 거둘 수 있는 겁니다. 최소 삼십 퍼센트 권리공매도로 할 수만 있다라고 하면은. 그리고 소룩스가 올라가다가 무상증자로 점화 가잖아요. 이런 식으로. 왜? 신주가 일 점 삼억 주가 나오니까 점화 갈 수밖에 없어요. 물량이 이렇게 많이 나오는데 모든 사람이 수익인데 안 나오겠습니까? 다 사람들 생각 다 똑같은데. 그러면 이 점화한가에 분명히 들어가는 바보들이 있다고요. 무상증자 물량이 나오는 날인데 이러, 이것도 모르고 이것도 모르고 어떻게 들어가가지고 점화 내가 한번 하, 핫다 하겠다 이런 바보들이 있어요. 이런 바보들이 여러분의 물량을 권리공매도로 사주는 겁니다. 권리공매도로 쳤다라고 하면은 이런 바보들이 여러분들의 물량을 사주는 거예요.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권리공매도로 반드시 물량 어떻게 해야 된다? 넘겨야 된다. 점하에. 아시겠죠? 딱 열두 시 넘어가는 순간에 먼저 어떻게 된다? 권리공매도 선순위 먼저 권리공매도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여러분 백 주 갖고 있으면은 몇 주 들어옵니까? 백 주 갖고 있으면은 천사백 주, 천사백 주가 들어온단 말이에요. 이 물량 남들보다 빠르게 파셔야 돼요. 아시겠죠? 꼭 기억하세요. 권리공매도. 자, 위에 번호로 공일공 구이공일 육삼이구 이쪽으로 쏘라고 한 글자 남겨주세요. 요거 남겨주셔서 반드시 권리 공매도 시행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먼저 매도해야 뭐요? 먼저 매도해야 승자다. 그리고 신주, 신규로 들어가실 분들은 뭐하자? 무조건 텔레그램방 들어오셔라. 이거 잡아야 됩니다. 이거 사 연상 때 잡으면은 칠 연상까지 가면은 정확히 일 점 이 배 먹을 수 있어요. 물론 다 먹진 못하겠지만 적어도 빠르게 하루 이틀 만에 오십 퍼센트 수익, 일월 이천이십사 년도 자 일월 수익으로 시작하면 얼마나 좋아요. 아시겠죠? 반드시 이 구간 월요일이 화요일날, 화요일날 못 잡더라도 수요일날 노려봐야 됩니다. 삼십 퍼센트 수익이라도 오십 퍼센트 수익이라도 빠르게 거둘 수 있는 방법은 이 소룩스를 잡아가는 방법밖에 없어요. 지금 구간에서 무조건 일 대 십사 무상증자는 뭐다? 작전이다. 작전이요. 작전. 최대한 높이 올려서 털어먹을 겁니다. 그리고 중요한 거는 얘네 같은 경우는 우리가 잘 봐야 되는 게 전환사채가 얼마냐면 오백 원이에요. 오백 원. 오백 원. 어차피 일 대 십사 무상증자면은 이거 전환사채 오백 원으로 바뀌거든요. 그럼 얘네들은 오백 원 주가로 내년 유월까지, 내년 유월까지 오백 원 위 한 천오백 원만 유지하게 된다면 얼마를 벌어가는 거냐면은 세 배를 벌어가는 거예요. 자, 무슨 말인지 모르시는 분들 제가 확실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이 분기보고서 보면은, 자, 소룩스 볼게요. 자, 이쪽 보면은 얘네가 전환사채랑 신주인수 부사채가 있단 말이에요. 보시면 이렇게 있죠. 자, 뭡니까? 주가 얼마예요? 칠천사백 원이죠. 이것도 십오분의 일 해야 돼요. 그럼 얼마입니까? 오백 원이라면 오백 원. 오백 원짜리가 몇 주가 되는 건 곱하기 십사. 몇 주예요? 곱하기 십사 하면 미쳤죠. 곱하기 십사 하면은 거의 한 삼천만 주, 삼천 몇백만 주 되는데, 그럼 이게 다 더하면 얼마입니까? 사백억짜리가 팔천만 주 나오는 거예요. 팔천만 주. 언제부터 나와요? 언제부터? 자, 내년 유월 십오일부터 나온다라는 거예요. 몇 주가 나온다? 팔천만 주가 나온다. 주당 얼마예요? 주당 오백 원짜리가 나온다라는 거예요. 주당 오백 원. 그럼 얘네들은 지금 주가 최대한 높이 뛰어서 어디까지? 만 원, 만 원까지 뛰어놓고 여기서 위에서 점마 박아도 이천 원, 삼천 원일 텐데 맞잖아요. 아니면 천팔백 원 되거나. 그럼 얘네들은 적어도 세 배잖아요. 이 구간에서 물량 최대한 여러분들 넘기려고 할 거예요. 그러면은 주가 점화가 박히더라도 이 구간에서 어떻게 한다? 이 변동성으로 박스권 그릴 겁니다. 이 박스권 퍼센트가 오십에서 칠십 퍼센트예요. 요것도 챙길 수익 챙길 수 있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반드시 이 시소어, 시소어 보여드릴게요. 이런 패턴으로 갈 확률 높다라는 거예요. 이런 구간에서 여러분들 꼬셔가지고 최대한 물량 못 팔게 한 다음에 이 박스권 만들어 놓고 여기서 전환세 때리는 이러한 움직임을 갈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이 패턴으로 가더라도 우리가 이 퍼센트만 해도 얼마예요? 천팔백 원에서 삼천 원 얼마입니까? 육십, 칠십 퍼센트. 육십, 칠십 퍼센트에 이것도 먹을 수 있다. 아시겠죠? 반드시 텔레그램방 들어오시고 이 대응 전략자료 받아가셔서 제가 이 세력들의 패턴 확실하게 읽어 드릴 테니까 반드시 쏘라고 한 글자 남기셔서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